안녕하세요, 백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안전하면서 효과는 기가 막히게 좋은 고블릿 스쿼트라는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또한 제가 하체 정체기에 빠졌을 때 성장할 수 있게 도와줬던 운동 중에 하나인데요. 이 운동 같은 경우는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이 스쿼트를 하고 싶은데 부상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하시면 정말 좋고요. 여성분들이 특히 팔 근력을 같이 키우시면서 하체 라인을 만들고 근육량을 높이실 때 하시면 굉장히 좋은 운동이 될 수 있겠습니다. 또 홈트로 하실 경우는 뭐 스쿼트 rack이 없어도 가능하니까 아무거나 들고 하시면 정말 좋겠죠? 홈트 할 경우 보통 삼십 회에서 오십 회를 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. 허벅지가 겁나게 타버리겠죠?
와우.
자세는 깊게 앉을 수 있는 정도까지 앉아보신 후에 그게 준비 자세입니다. 자, 엉덩이를 뒤로 살짝만 빼고 일자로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무게는 팔로 들 수 있을 정도의 무게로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. 개수는 보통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로 하시고 세트는 네 개에서 뭐 사 세트에서 오 세트 정도가 되겠죠. 횟수와 세트는 개개인의 체력에 맞춰서 하시되 십오 회를 넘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리는 보통 사십오 도 정도를 하고 호흡은 내려갈 때 참고 올라오실 때 후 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헬스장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스쿼트 rack이 정말 피크 시간대인 일곱 시에서 아홉 시가 차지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서 이런 프리 웨이트를 또 이용하시면 새로운 자극도 오고 근성장에도 도움이 많이 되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매일 노하우와 꿀팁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